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주연이부터.
어, 저도 음, 매일 일기를 한번 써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오, 오케이. 잘했습니다. 지우는?
저도 일기를 쓰, 뭐지, 실, 쓰면, 쓰고, 또 오늘 배웠던 내용 실천하면서 해야겠다고 지키게 됩니다.
좋습니다. 꼭 실천합시다. 우리 채원이는 어땠어요?
어, 저도 약간 계획하면서 그 계획대로 꼭 쭉 살아야겠다고 살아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, 아, 대단합니다. 우리 사랑이는 어땠어요?
저도 저번 주처럼 많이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고, 어, 오늘 제가 적은 것처럼 어, 할 일을 미루지 말고 성실하면서 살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.
그렇죠. 오케이. 자, 여러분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. 머릿속에 갖고 있지 말고 기록으로 옮기세요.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을 한 것을 실천하면 됩니다. 한 가지라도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예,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자, 그 한 가지라도 실천하면 됩니다. 오케이? 자, 좋습니다.